자, 그럼 이제 현금에다가 난생 처음 보는 단어가 하나 더 나왔어요. 현금성 자산이라는 게 있어요. 현금성 자산. 말은 뭐 이해가 가요. 현금은 아닌데 거반 현금인 거. 그거를 현금성 자산이라고 그래요. 영어가 cash equivalent예요. 캐시와 동등한 거 이런 거예요. 이거 왜 배우냐면 회계에서 쓰이는 말이라서 배워요. 자, 현금성 자산의 정의가 있습니다. 현금을 단기간 운용을 목적으로 취득한 금융상품을 얘기해요. 단기간, 장기 절대 안 돼. 단기, 금방, 되게 조금, 되게 조금. 그런 게 있나요? 있을 수는 있어요. 여러분이 이제 그 여유자금을 뭐 지금 이제 일반 개인적으로는 여유자금이 그렇게 뭐 굴리고 그런다기는 일이 흔치 않은데 아주 큰 기업이라고 따지면 어, 예를 볼까? 홈플러스, 이마트 이런 데는 하루에도 몇 천억씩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죠? 내일 들어오고 나가고 해요. 그 하룻밤도 굴려야 돼요. 그런 데는. 그러면 그게 이자율이 거의 없는 보통 예금에 늘 이유는 없으니까 씨엠에이 같은 데다 막 넣는다고요. 그러면 짧게 굴리려고 한 거는 보통 예금처럼 요구불 예금처럼 아무 때나 찾을 수는 없다 할지라도 이건 거의 현금이랑 똑같다고 보기로 한 거예요, 회계에서. 그게 현금성 자산이에요. 그럼 짧게가 어디냐? 그거 먼저 얘기할까요? 삼 개월이 안 넘으면 짧다고 봐요. 삼 개월 안쪽까지는. 삼 개월은 그냥 규정에서 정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현금성 자산의 정의가 있는데 일단 삼 개월도 안 되는 만기를 가진 금융상품을 현금성 자산이라고 한다까지만 머리에 넣어요, 여기서는. 그리고 위에 정의를 적어놨으니까 읽어는 볼게요. 큰 거래 비용 없이 현금으로 전환이 가능해야 돼요. 그러니까 찾으려면 막 엄청나게 복잡하고 멀고 이러면 안 되고 그냥 쉽게 찾는 거. 그 다음에 이자율 변동에 따른 가치 변동 위험이 중요하지 않음. 가격이 막 변하면 안 돼요. 어려운 말들이죠, 이거. 근데 이게 사례를 들긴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저와, 가, 그 저와 가지고 있는 상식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례는 안 들을게요. 근데 현금성 자산이라는 게 있다. 현금을 삼 개월 이내로 운용하는 금융상품을 얘기한다. 굳이 얘기하면 씨엠에이 하나만 적어드릴게요. 씨엠에이가 뭐냐? 아, 여기까지 얘기하면 너무 복잡하죠. 근데 증권사 가면은 자꾸 막 들라고 하는 거 있어요. 한 달 들고 두 달 들고 이러는 거예요. 금리가 보통 예금은 거의 영 퍼센트 아닌가요? 아마 그럴 거예요. 거의 영 퍼센트. 씨엠에이는 그보다 조금 높아요. 정기예금처럼 막 일, 이 퍼센트까지는 안 되더라도 이런 게 현금성 자산입니다. 그럼 이걸 왜 공부해 갑자기? 아, 회계가 이렇게 하도록 돼 있어요. 뭐냐면 우리 현금 배웠죠. 그죠? 그리고 방금 현금성 자산을 언급을 했잖아요. 이거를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는 하나의 계정 과목으로 써요.
그래서 실제로 아까 여러분 제가 금융감독원 사이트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그 거기에 들어가서 삼성전자 재무상태표를 보면 재무상태표 맨 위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회계가 뭐 아까 중요성에 따라서 축약하고 이런다는 얘기 했었잖아요. 모은 거예요. 야, 그 동전이 몇 개 있는 거 그런 거 필요 없고 수표가 따로, 아, 이거 하지 말고 뭐 합쳐 합쳐 예금도 합쳐. 아니 그러면 아예 한 삼 개월 안쪽으로 굴리는 것까지 다 합쳐. 그게 뭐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다. 자, 그런데 조심할 게 있어서 여기다가 주의라고 적어놨어요. 여기서 말하는 주의는 뭐냐면 어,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아, 이게 대충 다 현금이구나. 그건 알겠죠? 대충 다 현금인 건 알겠는데 이것도 현금인가? 그런 거로 헷갈릴 만한 거 몇 개를 빼기 위해서 얘기한 거예요. 바꿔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어느 회사에 가서 재무상태표를 만들어. 야, 그냥 하자. 너 작은아버지 회사. 응? 그래, 계속. 자, 작은아버지 회사에 갔어요. 경리팀에. 그래서 야, 너 이제 너 회계팀이야. 경리팀이니까 너 재무제표 만들어야 되니까 너 가서 현금이 얼마인지 쉬어와. 그럼 이 친구가 이제 금고를 열었어요. 금고를 열었더니 백 원짜리, 천 원짜리 외화 막 이런 게 있어. 그러면 그런 거를 다 현금으로 넣는 건 맞는데, 자, 질문이 있습니다. 차용증 있으면 어떡할까요? 차용증? 차용증이 뭔지 알아요? 아니, 돈 꿔주고 받는 거. 뭐 가불이라는 말 알아요? 가불? 오, 깜짝 놀랐어. 누군가 지나갔어 저기 지금. 갑, 아, 사람 지나갔어요. <laughs> 오, 놀래라. 가불, 그러니까 회사에서 돈을 꾸면 회사는 그래 너 십만 원 꿔줄게 하고 끝내면 안 되고 걔한테 무슨 확인증이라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건 중요한 서류죠. 어떻게 보면 걔가 안 갚으면 거기 써 있을 거 아니에요. 신체를 포기한다 이런 거 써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신체를 받으려면 거기 지장 찍은 거 있어야 되니까 그건 금고에 넣어놔요. 그러면 그거 얼추 생각하면 요거 언제든지 가서 손가락 대신 받아오면 되죠. 근데 그건 현금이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헷갈리지 마라. 차용증은 아니다. 이건 회계에서는 대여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쓴다. 또 하나, 수입인지나 우표. 요즘 우표를 하도 안 쓰니까. 우표 아시죠? 수입인지 아시죠? 운전면허 시험 보러 가면 이렇게 딱 찍는 거. 그 돈도 적혀 있고 돈이잖아요, 거의. 금고를 열었더니 우표가 만 원어치가 있어요. 현금이다 아니다? 아니지. 간단해요. 현금이냐 아니냐는 이렇게 판단하면 돼. 편의점 가서 쓸 수 있느냐. 여러분이 편의점 가서 우표 여덟 장 내고 야구르트를 달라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신고를 하겠지. 아, 이상하다, 쟤. 못 쓰는 거는 아니에요. 수표나 우, 수표나, 아, 우, 우, 수입인지나 우표는 소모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들어갑니다. 세 번째, 부도수표나 부도어음. 좀 말이 앞서갔는데요. 부도가 나는 게, 수표라는 거 아까 얘기했죠. 내가 거래처에서 수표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건 현금으로 넣기로 했죠. 오, 했잖아 여기.
여기 타인 발행 수표. 그래서 현금이에요. 왜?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받아놓은 수표 중에서 일부가 부도가 났어요. 부도가 뭔지는 어렴풋이 알잖아요. 그 망해서 못 갚는 거. 그럼 금고를 열었더니 수표가 있어. 백만 원. 야, 이 현금이네. 가만히 있어봐. 에이비 상사. 얘는 망했는데 돈으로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나 받을 권리는 남아 있어요? 없어요? 권리는 있어 아직. 그러나 당장 바꾸기 어려워. 부도났으니까. 그건 어디로 간다? 매출채권으로 간다. 매출채권으로. 요 세 개는 헷갈리니까, 헷갈리니까. 바로 예제 삼십팔 페이지를 볼까요? 거기에 보면 이런 심플한 걸 가지고 질문 몇 개를 던져놨어요. 질문 몇 개를 던져놨어요. 자, 어떤 회사에 재무, 그 가지고 있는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으로 보이는 것들을 쭉 적어놨어요. 이걸 보고 자, 이게 어떤 게 현금으로 가고 어떤 게 현금성 자산으로 가고 그런 걸 해보라는 거예요. 지폐 만 원짜리 십 장 이십만 원 뭐예요? 현금. 자기앞 수표, 수표 이십만 원 현금. 당좌예금 삼십만 원 현금. 우표 오만 원 헷갈리지 마세요. 소모품. 만기가 이 개월인 양도성 예금 증서. 사실은 양도성 예금 증서는 이제 씨디라고 하는 건데 난생 처음 들어봤어도 이, 이걸 보면 아, 이 개월이니까 현금성 자산으로 보내라는 얘기죠. 이십오만 원은 현금성 자산. 만기가 육 개월인 정기적금. 이런 게 바로 현금성 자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어디로 가냐면 금융상품으로 가요. 그냥. 그 다음 만기가 삼 개월인 환매채. 삼 개월이라는 얘기는 콕 찍어 얘기해 준 거죠. 이런 건 현금성 자산이라고요. 그래서 현금의 합계가 얼마냐면 칠십만 원. 현금성 자산의 합계가 얼마냐면 사십육만 원. 그러나 재무상태표를 그리면 이것조차도 합쳐서 그린다는 거죠. 재무상태표에서는 백십육만 원이 어디로 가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가요. 되시겠죠? 자, 이건 개념이 아니라 이제 그 디테일을 보는 거예요. 뭐 이해하는 데 지장 없을 것 같아요. 몇몇 뭐 환매채니 뭐니 이런 말 모르는 게 문제인데요. 그건 뭐 따로 공부하기는 좀 어렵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충고 훈계까지 하긴 좀 그렇지만 특히 젊은 학생들의 기준으로는 경제신문 좀 읽어. 어? 그 연예인들이 어제 공항에 갔다 이런 거는 아, 뭐 오겠지. 뭐 안 오겠어요. 우리나라에 사는데. 그거 그만 보고 경제신문 하나 읽어요. 만 오천 원. 한 달에 만 오천 원일걸요? 그 잘만 따지면 자전거죠. 어? 자전거죠. 좀 위험해서 그렇지 탈만해 평지에서는. 응? 내리막길 타다가 나처럼 되지 말고. 나는 정말 얼굴 반을 갈았어요. 자전거 되게 후진 거더라고. 평지는 탈만해요. 경제신문 보세요. 꼭. 꼭 봐요. 볼 거야? 응. 독서실로 배달을 내가 하나 할까 일로?
내가 왜 해? 원장이 해야지. 그죠? 어쨌든 경제신문 같은 거 좀 보세요. 그러면 이 익숙해져요. 여기에 이제 사회생활 하시다가 오신 분들, 수업 들으신 분들에겐 감히 제가 이런 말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대충 들어본 말들이 많아요. 그분들은. 거기서 좀 차이가 나거든.